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라테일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이 언제 나왔죠? 2006년에 나왔네요. 2006년이면은 2006 월드컵. 아, 그때가 생각나네요. <laughs> 제가 고등학생 때였는데 한국이랑 스위스. 야, 그때 심판 오심 뭐 이것저것 난리가 났던 그때 네이버 실시간 검색 1위가 월드컵 재경기였나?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들 기억날 거예요. 아, 그쵸. 기억나죠? 그때 그랬어. 2006년에 나왔던 게임이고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가 하고 대충 보니까 이 게임이 최근에 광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광고 내용도 뭐 서비스 종료할 것처럼 하다가 그 편의자님 왼쪽에 있는 분은 모자이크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유명한 짤이죠. 이게 그 낚시 광고 보고 왼쪽 분께서 이제 거시기 뭐시기 한 건데 여기서 모자이크 좀 세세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함께해준
아니지?
라테일 가족 여러분,
어? 아, 지랄하지 마세요.
그동안 라테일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빡치네.
2021년 6월 29일부로 라테일은 완전 새로워집니다.
예, 뭐 대충 저런 광고가 있었나봐요. 그래서 오늘 라테일 한번 탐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은별이 뭐라 하지 마세요. 저 생일이라고 평소에 사 먹지도 않는 모과 세트 비싼 거 사줬거든요. 솔직히 다른 걸로 바꿔달라고 말하고 싶은데 잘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은별이가 착해. 실제로 방송 통해서 보니까 그런 거지. 저요? 저 실제로 존나 착한데요? 자, 게임 패치 끝났고요. 자, <laughs> 게임 시작 누르겠습니다. 혹시 이 게임 해보신 분? 이거 뭐가 편한가요? 전사, 기사, 검사가 뇌빼기 쉽다고요? 어? 이거 약간 그거 닮았다. 그 귀멸의 칼날에 이렇게 무이치로 닮았다. 제가 <laughs> 귀멸의 칼날을 좋아하는데 무한열차 극장판 나왔을 때 군복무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 극장에서 못 봤어요. 재개봉 안 하나? 자, 아무튼 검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직이 검사에서 검객이 되고 검성이 된다고 하네요. 잠깐만요. 이거 보고 골랐는데 갑자기 다오가 나오네. 캐릭터 이름. 아, 이게 닉네임 짓는 게 문제야. 라테일 재밌나? <laughs> 이걸로 해야겠다. 사용할 수 없는 이름이라고? 재미없나? 라테일이 들어가면 안 되나? 아니, 중국 카트 이거 이미 있겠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운명이다. 어쩔 수 없다. 이거 해야 돼. 아무도 알지 못한 시간, 아무것도 없는 공간, 초월.
아무도 알지 못한 시간.
뭐 읽어주네? 역시나 어느 게임을 들어가도 있는 이 출석 체크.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하냐 얘들. <laughs> 야, 역시 열린우물님 오셨네요. 모든 게임 회원가입하기 버킷리스트 1위. 아, C는 점프. 아, 2단 점프 되네. <laughs> 준대 귀엽네. 야, 근데 그래픽 깔끔한데 되게? 수련하는 거 어때요? 쉬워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빌리지 마을 같은 곳인가봐. 야야야야, 놀러와봐. 비켜. <laughs> 야, 이게 검사지. 어디 검사의 앞길을 막으려고 해. 야야야야 야! <laughs> 검사의 앞길을 막지 마. 내 뒤로 가. 나도 검사인데? 그럼 같이 가. <laughs> <laughs> 이제 마을이 왔나 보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야, 근데 이거 아바타가 되게 이쁘다. 옛날 그 저기 싸이월드가 아니라 그 약간 버디버디 감성인데? 버디버디 아시나요? <laughs> 아, 너무 옛날 얘기인가? 이건 어디야? 원하는 게 있으면 여기서 널 증명해봐. 증명의 탑은 초월 6000레벨 이상 풀. 아, 던전이구나. 와, 레벨 몇이지? 아, 레벨 4인데. 어우, 감히 내가. 아, 엔드 컨텐츠 저기가? 아. 어? 야, 잠만. 야, 이거 튜토리얼이 나 잘못 알려줬다. 야, 타키사! 너도 얘 때려봐. 오케이. 그래, 검사의 실력을 보여줘. 그렇지. <laughs> 오, 사람 많다 여기. 아, newbie buff. Buff 뭐 줘요? 화면 아래 폭주 꽃다발 모양? 아, 이거! 아, 밑에 검성 전용 버닝이요? 아. 얘들아, 너도 이거 받아봐봐. 오, 야, 이거 확실하게 챙겨주네. 이벤트 맵 포탈 들어온 거 왼쪽에 장비도 준다고요? 요건가? 지원가의 무기. 아, 이걸로 해야 되나 보네. 오, 야, 오, 갑자기, 야, 오, 뭐야? 토끼 인형 뭐야 이거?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어차피 레벨 좀만 더 올리면은 레벨 50 거를 또 받아야 되는 거네? 이제 소비템을 사면 된다고요? 소비 아이템 지원. 그냥 다 사면 되나요? 몬스터 타워를 가야 된다고요? 가이드북 이동에 경험치 던전, 몬스터 타워. 오, 야, 감성 좋은데? 약간 내가 좋아하는 약간 그 도트 감성? 얘가 시티 팝 느낌. 그러니까 오, 좋은데? 오. 아니, 이게 우측 하단이 이제 경험치 바가 있는 건데 층 이동하면서 그럼 여긴 별로, 여기도 별로. 이 3층, 4층. <laughs> 자, 여러분 컷 편집 아닙니다. 자, 5층. 아니, 6층. 아니, 뭐야 이거. 7층, 8층, 9층, 10층. <laughs> 아니, 뭐야. 자, 12층, 13층. 아니, 경험치가 <laughs> 아니지. 더 올라가자. 맘 편히 올라가라는데? <laughs> 초보자 지원템 미쳤네 이거. 에? 50층까지 가야 된다고요? 오. <laughs> 아니 평타 한 대당 1업인데? 오. 개지린다.
와, 아니 잠깐만, 그냥 올라가. 아니 이게 내가 여태까지 많은 게임 찍먹을 해봤는데, 아 뭐랄까 분위기가 왜 이렇게 좋지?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지 유저들도. 나 레벨 몇이야? 아 나 58이야? 이제 전직 가능하다고요? <laughs> 벌써요? 야, 이 게임 마음에 들어. 아니 존나 시원시원하네. 여기 전직하는 곳인가? 장비창에서 무기를 모두 빼도 되고. 뭐지? 맨손으로 싸우자는 건가? 아 진심 게임 존나 괜찮은데 진짜로? 아 솔직히 스토리는 눈에 안 들어오긴 해요. 그거는 이제 죄송한데, 아니 진짜 존나 잘 만들었는데? 검객으로 전직한다. 오, 나 그럼 나 이제 검객 있었다. 검객. 잠깐만, 그러면 장비 받으러 가야 되는데? 와, 이거 또 언제 다 빼냐. 무기 50 지원가의 무기. 여기서 나한테 해당되는 게 지원가 유성가 1강. 1강인데 데미지가 팍 올라가네. 다 했네. 파괴 파괴. 조용해. 경험치 던전 Let's go. 그리고 여기서 뭐 누르면은 한 방에 간다던데? 80층, 일단 8층 먼저 가보자. 잠깐만, 야 그냥 쭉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아니 나는 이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BGM이랑 이 스킬 샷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야야야야야야, 아니 그만 좀 해. 나 20년 동안 들었어. 아니 야 버티는데요? 와 씨, 뭐 스킬 아무거나 눌러도 뭐 경험치 10만이야. 아니 레벨이 올라가지고 피가 달아도 경험치 물약이요? 어떤 건데요? 요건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먹었어요. 우와 씨. 아, 나 레벨 몇이야? 101이야? 이런 미친. 아니 잠깐만, 이럴 바에 그냥 꼭대기층을 가보자 한번. 자 꼭대기층 미스요? 한번 봐보자. 잠깐만, 딜이 들어가는데? 경험치가 68만. 야 그냥 잡아. <laughs> 테섭이요? 공식이나 공식. 애완동물. 애완동물 있다. 아 포션 먹는 거 아이템은 자동 먹어주고. 아니 미친 이게. 와, 나 레벨 몇이야? 160이야. 다음 층. 얘 뭐야? 얘 뭐야? 니 뭔데? 다음 층 올라가. 얘 뭐야 너는? 다음 층. 얘 뭐야 너는? 와 씨. 야 하루 만에 200이 아니라 40분 만이야. 그것도 이것저것 여기가 어디지? 어디지? 하는 거 포함해서. 잠깐만, 이제 마지막 층 200층. 얘 뭐야? 니가 왕이야?
아, 레벨 73. 잠깐만, 나 전직해야 돼. <laughs> 오. 야, 너 랩이? 나보다 높네. 미래 전원 스토리를 진행했습니까? 생략합니다. 운영자 삐졌다. 생략해가지고. 전직 완료라고요? 아, 검성이 되어버렸네요. 잠깐만, 일단은 던전 가 또. 와, 씨. 와, 씨. 야, 너무 약하다. 야. 나. 뭐야, 이거. 얘 뭐야, 얘. 뭐야, 씨. 족밥인데, 이거? 야, 나 시원시원하다, 되게. 아니, 아무거나 눌러도 뭐가 되는 게. 아, 얘 또 왔네. 야. 오, 여긴 또, 뭐 지하철 컨셉이네. 뭐야, 이거. 우와, 야, 뭐야, 이거. 야, 씨. 나 레벨 몇이야? 87이라고? 아니, 라테일 존나 잘 만들었는데? 내가 왜 이런. 와, 아니, 진짜 이런 게임 줄 몰랐음. 경험치 920만이야? 어디 가냐고? 여기 계속 몹 젠되는 거 아니야? 아, 오른쪽 가는 거야? <laughs> 알았어. 자, 여러분들 물음표 금지. 강조되고 반복되는 말은 뭔 말인지 알죠? 아니, 진짜 스킬 이펙트 개지림. 왔다. <laughs> 야, 뭐야? 뭐? 아니, 야, 아니 스킬 개지리는데? 진짜 스킬 진짜 이쁘다. 우와, 아니 씨. 와, 라테일 넥슨 안 들어간 게 신의 한 수. 저 스킬 쓰려면 넥슨 들어갔다. 게임사 한 2천만 원 써야 돼. 오, 아 진짜 진심 뭔가 욕심나는 게임이다. 뭔가 저 스킬을 배우고 싶은 게 목표가 생겼어. 와, 아 진짜 일단 오케이. 이거 다음 편에 200 이후로 해야겠다. 아 진짜 씨. 야, 진짜 나 진짜 탐방 게임 중에서 나 진심 뭔가 욕심나는 <laughs> 게임은 처음이야. 원래는 해봤던 게임 약간 이런 거 오랜만에 해본다 그거였는데 이건 처음 해봤는데 스킬을 저런 거를 좀 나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좋은 것 같아. 아니 씨, 난 저 라테일하길래 이게 에이 이게 뭐야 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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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거든요. 내가 처음에 얘 보고 무이치로 닮았다 했잖아. 귀멸의 칼날 맞네, 무이치로. 야, 아니 진짜 나는 무슨 그 약간 룩달 게임 약간 그런 건 줄 알았어 진짜. 근데 그게 아니네. 이거 운영은 어때요? 평가? 별로 뭐 단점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내 딱 첫 인상 느낌으로. 아, 피드백도 빨라요? 이야, 이 개발자의 세심함이 좀 보였다랄까? 스킬도 정말 딱 보면서 이쁘다라고 느꼈는데 딱 보니까 아이디어들이 정말 배 모양 뭐, 아, 내 생각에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은 진짜 이거 좀 유입 생길 듯. 왜냐면 제가 너무 편하게 했어요 게임을. 그러니까 BGM도 그렇고 배경도 그렇고 진짜 약간 추억 그 향수를 자극하는 그런 거였어. 그러니까 제가 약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이런 느낌이더라고. 야, 딱 이런 느낌 있잖아. 그리고 스킬이 이쁘다고 느낀 게 뭐냐면 대부분 스킬 단색이야, 단색. 그러니까 뭐 노란색 계열이면은 노랑노랑노랑노랑 이건데 이거는 약간 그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람보르기니 부서 색깔 알죠? 약간 플라즈마 색깔. <laughs> 야거 내거 영상이네 이거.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약간 막 핑크, 레드, 블루 막 약간 되게 그런 거 좋아하거든. 이펙트 같은 거. 진짜 이거 좀 해보자. 어차피 내 보니까 이게 뭐 과금까지는 필요 없고 전직도 쉽게 쉽게 되는 거 보니까 내가 원하는 스킬의 만족도인 것 같아. 이거 좀 하나씩 해봐야겠다. 하나씩. 직업 벨페 분기별로 가서 그냥 하고 싶은 직업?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검사를 처음 해봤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스킬도 난 이쁘다 생각하거든. 근데 아까 그 유령선 나오는 그 스킬 이름 뭡니까? 탐험가 계열이에요? 그 레전드 2라는 거는 뭐예요? 아, 엄청 큰 스킬 직업마다 배운다고? 아, 그럼 잠깐만 요거 한번 볼까? 라테일 검사 레전드 스킬을 쳐야 되나? 극귀검술. 이분이 라테일 전문 유튜버예요? 자료를 뺏어야겠다 내가. 이거는 그냥 기본 스킬이잖아. 이게 아까 그거 뭐런 거. 인피니티인가 뭔가. 우와! 아, 이게 각성 1이구나. 그치. 스킬은 막 나가고 막 뭐 정신이 없어야 돼. 원래 스킬이란 게 그래. 원래 막 그래야 돼요. 정신없게 뭐가 타격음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타격음이 어떤 것이든 간에 계속 중복되고 해야 돼. 진짜. 우와, 뭐야? 와, 별론데? 탐험가가 더 쩌는데? 와, 아니 그러니까 깜짝이야.
그러면 나는 저기 다중하고 저기 총이 한테
뭐야, 레전더리 스킬이다. 태양권. <laughs> 아, 오케이. 아, 알겠어. 오케이. 야, 나 진짜 무이치로가 생각난다. 나 무이치로 되게 좋아하거든. 아, 리얼 무이치로 아니 이 정도면? 아니, 무이치로 그 자체네.